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킹 곽두팔입니다. 경제가 너무나 안 좋습니다. 최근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매매를 하고 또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나중엔 결국 웃으실 거고, 이런 경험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생각했을 땐 정말 큰 그릇을 담을 수 있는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계속 열심히 공부하고 또 찾아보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나중엔 지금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이 웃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정말 힘들더라도 나중에 경제적 자유 혹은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룰 것을 생각을 하면 꼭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우선 저의 비트 관점은 큰 틀로 변함없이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 10월까지 이제 10일 정도가 남았는데 사실상 월봉 기준으로 이번 달 고점을 넘기지 못한다면 저는 이 5일선과 60일선 데드크로스로 추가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10일 안에 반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기준에선 이 10월 고점인 24,475달러를 넘기지 못한다면 추세의 전환에 큰 의미는 가지지 않으려고 하고 그냥 지루하게 횡보하는 움직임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 기준으로는 이제 이 이평선이 역배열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단기 이평선들이 장기 이평선들을 뚫고 하락을 하고 있고, 이 60일선을 지지받고 이렇게 추세가 한 차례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월봉 기준으로도 이번 달이 양봉으로 마감을 하거나 혹은 저번 달 시가였던 19,419달러를 지켜주면 이 60일선을 지지받고 이렇게 추세가 한 차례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이제는 10월 달도 10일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방향성을 좀 기대하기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 지금 상황에서 올릴 호재보다 내릴 악재가 더 많습니다. 이번 달 10월은 다음 달에 미국 중간 선거가 있고 거기서 이기기 위해선 지지율을 올려야 하고, 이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또 도움이 되는 듯 싶습니다. 우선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저는 계속 단타 그리고 scalping까지는 아니더라도 짧게 선물 매매를 주로 하고 있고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 버는 수익은 이제 제가 한 방에 돈을 불려 나가는 것보단 최대한 안전하고 또 꾸준하게 복리 형식으로 수익을 불려 나가는 목적이 가장 크기 때문에 남들처럼 레버리지 100배를 써서 300%, 400% 이런 수익을 바라지도 또 하지도 않고 그냥 최대한 안전하게 전체 시드 중 5% 또는 많게 들어가야 최대 20에서 30% 정도만 진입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저처럼 좀 보수적인 매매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계속 비중 조절을 하지 못하고 고 레버리지만 사용하시다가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제 텔레그램 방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또 코인 시장에 영향을 끼칠 만한 이슈들도 같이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힘들게 하시는 것보단 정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여기에 들어와야 된다 이런 강요는 아니고요. 정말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정말 필요가 없고 손실, 손절만 한다면 회사 측에서나 아니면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들어와 계신 분들도 다 떠나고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번 달 6일쯤에 처음 이 방을 만들었고 벌써 어느새 70명 가까이가 들어와 계십니다. 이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 있는 고정 댓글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그럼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린다고 하니까 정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금리 인상도 0.75bp가 거의 확정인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금리 인하 시기와 이유를 잘 생각해야 하는데, 과연 연준에서 금리 인하하는 시기가 그동안 연준이 원하는 2%대의 물가까지 잡혀서 금리 인하를 시행하는 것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엔 저는 굉장히 낮은 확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 따른 금리 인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기 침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경기가 다시 살아날까요? 만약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경우엔 그동안 미국 경제는 아직까지 고용시장도 살아있고 또 여전히 소비도 강해 이렇게 강한 긴축을 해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라는 의미였지만, 그와 반대로 이제는 경기가 어려워져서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과연 호재로 적용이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단기론 그동안 모두가 기다렸던 금리 인하이니까 반등이 나올 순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로 봤을 땐 그동안 강한 고용과 소비 그리고 실업률로 괜찮다던 연준이 경기 침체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니 그 역풍은 더 심할 겁니다. 우선 고용과 소비가 줄어드니 기업들의 실적이 좋지 않으면 당연히 인력을 감축하고, 그렇게 되면 또 주가는 하락을 합니다. 말 그대로 당장 먹고 살기가 힘든 시기가 올 텐데 주식, 부동산, 더군다나 아직까지도 코인은 도박이라고 하는 상황에서 신규 자금이 들어올지를 생각해보면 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연준의 피봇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연준에서 금융정책을 완화하는, 즉 피봇을 하게 될 경우 주가 상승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지만, 화면에 보이는 통계처럼 피봇 이후에는 주가가 최소 3개월 더 길어진다면 이젠 거의 2년 가까이가 이어졌었고, 평균적으로는 한 14개월 정도가 폭락을 했었습니다. 평균 28% 정도 지수가 하락을 했고, 고점에서 28%가 아니라 피봇을 한 다음에 28%입니다. 피봇이 시작된 다음 이 정도 빠진다는 것이고, 지금은 그 피봇조차 시행을 안 했습니다. 피봇을 다들 아시는 것처럼 아직도 멀었습니다. 여전히 물가는 8%대이고 금리를 낮추고 돈을 다시 풀려면 아직도 한참 멀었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은 시장에 있는 악재랑 리스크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악재라 불리고 있는 전쟁이나 공급망 이슈, 그리고 에너지 문제 또는 인플레이션 등 해결이 된 게 그 해결이 되려는 모습조차 아직까진 어렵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만 봐도 연준이 원하는 2%대보다 아직도 4배가 높은 상황인데 그 0. 몇 퍼센트가 내렸다고 해서 좋아하긴 이르다고 보고, 오를 이유보단 내릴 이유가 수십 배는 더 많은데 지금은 매매든 투자든 감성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보단 최대한 이성적으로 또는 비관적으로 접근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고, 여기서 유럽이 파산이 되든 아니면 미국이든 중국이든 부동산 붕괴가 되든 어떤 하나가 무너져야 이제 그때 가서 장기 투자든 뭐든 시작을 해도 저는 충분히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아직도 미국은 인플레이션을 잡을 생각이 없다고 드는 게 과세 표준액 소득 구간을 7%로 늘릴 거라고 합니다. 즉 고수익 구간의 정의를 7%로 올리고 또 공제액을 늘려준다는 것인데, 그렇게 될 경우 비게 되는 세금은 또 어디서 끌어올 것이며 결국엔 사실상 돈을 더 푼다는 걸로밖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또 한쪽에선 계속 늘리고 있고 또 한쪽에선 계속 이렇게 돈을 풀고 있고, 이게 정말 제대로 하려는 게 맞는 건지가 싶고, 결국 이 피해들은 저 같은 서민들이 고스란히 다 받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뭐 얼마를 더 받아서 좋을 게 아니라 앞으로 있을 일을 생각하면 저는 좀 끔찍하긴 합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경제가 너무나 안 좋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말 지금은 역사 속에 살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희망적인 게 멘탈 그리고 심리적으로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말도 안 되는 희망적인 내용들보다는 최대한 냉정하게 시장을 봐야 하고 또 받아들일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장기 투자로 접근을 한다고 해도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하락할 일이 굉장히 많이 남은 상태에서 굳이 지금부터 모아가려고 하는 것보단 천천히 시장을 바라봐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시장에 관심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이 결국엔 경제적 자유를 얻고 또 웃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말엔 또 변동성이 크게 없다 보니까 그럴 땐 핸드폰 붙잡고 업비트나 비트겟, 트레이딩뷰 차트만 보지 마시고 그동안 못했던 일이나 혹은 약속 그리고 산책이나 여행 이런 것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 너무나 감사하고 코인킹 곽두팔이었습니다.